아, 갈수록 태산이라고 이 나라가 국운이 없는 건지 있는 건지 왜 조금 민주화가 성숙되어서 살만하면은 윤석열이 같은 사람이 또 튀어나와가지고 이렇게 세상을 어지럽히고 경제를 망가뜨리고 민주주의를 파괴시키는 사람인지 도대체 멍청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나 인간으로 보질 않아요. 하도 수십 년간 이런 일을 겪다 보니까 저런 윤석열 같은 사람이 나와가지고 헌법 질서 지키지도 않고 아무 일 없는데 비상계엄령을 내려가지고 정치 오래 해먹겠다고 했던 사람들을 뻔받았는지 세상을 시끄럽게 뒤집어 놓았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세요. 제발 민주화가 돼서 시끄럽고 의견이 맞지 않더라도 그래도 자기 주장 펼치고 사는, 함께 더불어 사는 그런 세상 만들려고 이런 일이 또 생겼다 우리 폭을 대고 도와주세요. 그래서 금년에 좋은 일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스님.
고맙습니다.